게임 개발자 컨퍼런스는 미국 샌프란시스코에서 개최하는 세계에서 가장 큰 게임 개발자 컨퍼런스입니다. 이 컨퍼런스에서는 각종 시상식 이외에도 전세계 유명 개발자들이 강연을 하기도 하는데요. 올해 열린 GDC 이공이사에서 가장 긴 대기줄이 있었던 강연은 젤다의 전설 티어스 오브 더 킹덤을 만든 핵심 개발자들의 강연이었습니다. 그들은 젤다의 전설의 세상을 어떻게 만들고자 했는지, 또 그것을 어떤 철학을 가지고 구현했는지 설명했습니다. 무려 천 명이 훌쩍 넘는 인원들이 강연장에 모였습니다. 젤다의 전설 브레스오브더와일드, 티어스오브더킹덤 두 가지 게임 모두 플레이어와 평단의 극찬을 받은 게임입니다. 두 걸작에는 수많은 장점이 있지만 그 중에서 가장 뛰어난 점을 꼽는다면 우리에게 무한에 가까운 자유를 준다는 것에 있을 겁니다. 방패와 돌로 스케이트보드를 만들고 휴대용 냄비로 바퀴 이음새를 만듭니다. 아무것도 아닌 나무 조각으로는 거대한 절벽 사이를 잇는 다리를 만들 수도 있습니다. 브레스 오브 더 와일드와 티어스 오브 더 킹덤은 젤다의 전설에서 다양하게 그려진 하이랄을 방대한 seamless 세계로 구현한다는 개발 목표를 가진 게임입니다. 단순히 세계를 넓게 만드는 것보다 플레이어에게 많은 선택과 자유를 주고 싶었습니다. 플레이어의 자유는 어떻게 만들어질까요? 플레이어가 할 만한 행동이나 갈 법한 곳을 모두 세밀하게 조정하고 미리 만들어 놓으면 되는 걸까요? 개발진들은 세계의 법칙을 먼저 만들었습니다. 게임에 존재하는 모든 상호작용을 구현하는 물리적, 화학적인 규칙을 게임 안에 넣었습니다. 무한에 가까운 자유는 철저하게 통제된 규칙 위에 세워지는 것입니다. 자동차가 등장하는 게임은 많습니다. 그렇지만 자동차를 구현하는 방식은 저마다 다릅니다. 가장 쉬운 방법은 속도에 따라 움직이는 오브젝트에 회전하는 것처럼 보여지는 바퀴를 만드는 겁니다. 여기에 흔들림도 좀 추가하고 도로의 기울기에 따라 오브젝트의 각도를 다르게 하면 일단은 자동차처럼 보이는 것이 게임에 등장할 수 있습니다. 젤다의 전설의 개발진들은 자동차를 준비해주지 않았습니다. 차량 전용 프로그램 역시 구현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그저 바퀴, 스티어링, 나무 보드와 같은 개별 요소 구현에만 집중했습니다. 그리고 이 요소들의 연결과 고정, 질량, 관성, 가속도 등의 모든 물리 기반 라이브러리를 Havok 엔진 위에 올렸습니다. 바퀴와 샤프트가 연결되고 모터에서 나오는 동력이 전달되어 바퀴가 회전하게 됩니다. 그러면 지면과 바퀴 사이의 마찰력이 구동력을 만들어내어 자동차가 움직입니다. 현실의 자동차가 움직이는 것과 같은 방법입니다. 물에 물체가 떠다닐 수 있는 부력과 저항도 철저하게 계산되며 물체를 당기거나 움직임의 방향을 바꿀 수 있는 체인도 길이에 따라 물리 기반이 다르게 작용합니다. 이런 것들은 절대 쉽게 만들어지는 요소가 아닙니다. 한 명의 천재가 절대 만들어낼 수 없는 양입니다.
그들은 다양한 팀들의 협업이 이를 가능하게 하는 요소라고 설명했습니다. 물리 엔지니어, 프로그래머, 아티스트, 게임 디자이너가 서로의 영역 안에서 끊임없이 의견을 공유하고 협력해야 합니다. 나무, 금속, 돌처럼 물체의 물질적 성질을 할당하면 물체 질량과 관성 모멘트가 자동으로 구현됩니다. 이걸 게임 안에서 시각적으로 표현하는 것은 아티스트가 하는 일입니다. 그렇지만 질량을 모양대로만 계산한다면 때때로 너무 무거워지는 문제도 발생했기 때문에 엔지니어와 아티스트는 정말 밀접한 소통이 필요했습니다. 그리고 이 소통의 결과가 게임 플레이에 어떤 식으로 적용될 수 있는지도 봐야 했습니다. 결과물이 실제로 얼마나 재미가 있는지 또는 구현할 수 있는지 게임 디자이너가 살펴봐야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개발 기간 내내 정말 많은 사람들의 협력이 필요했습니다. 젤다의 전설은 전통적으로 인터랙티브한 사운드를 추구해왔습니다. 보스 전투에서 링크의 공격 타이밍에 따라 음악이 전환되거나 적의 숫자나 위험도에 따라 같은 음악이 다른 분위기를 내기도 합니다. 보스전에서는 phase마다 새로운 음악으로 전환되며 긴장감을 높였습니다. 플레이어가 퍼즐을 제대로 풀지 못할 때는 아예 조용하게 만들어버리기도 했습니다. 티어스 오브 더 킹덤의 사운드는 이미 충실해 보이는 사운드를 훨씬 더 발전시켰습니다. 소리의 출처, 방향, 장소 등을 판별하고 거리에 따라 변하는 매개 변수를 물리 엔진처럼 규칙에 의해 제어하도록 만들었습니다. 절대 바뀌지 않는 소리의 일원칙은 큰 소리는 멀리서도 들리지만 작은 소리는 멀리서 들리지 않는 것입니다. 소리의 크기를 기준한 데시벨 스케일에 따르면 폭발 같은 큰 소음은 가까운 거리에서 엄청나게 크게 들리며 거리가 멀어져도 사십 데시벨을 쉽게 넘깁니다. 데시벨과 거리만 계산한다면 칠십 데시벨 정도인 수탉이 우는 소리도 십만 미터 떨어진 곳까지 들릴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현실에서는 대기에 의해 소리가 감소하게 됩니다. 젤다의 전설에서는 이런 대기에 의한 소리 감소와 주파수 대역에 따른 소리 감소도 계산했습니다. 여기에 에코나 리버브 등 소리에 영향을 주는 많은 매개 변수와 수치도 추가했고요. 주위에 큰 소리를 내는 폭포 같은 것이 있으면 소리가 간섭되는 부분이나 벽 뒤에 있으면 소리가 제한되는 부분, 심지어 소리를 내는 것의 재질, 모양, 크기에 따라 음질을 바꾸는 것 또한 고려했습니다. 이걸 소리가 나는 행동이나 물건에 하나하나 다 개별 적용한 게 아니라 거리나 공간의 크기 등 다양한 요소를 고려해 자동으로 계산하게끔 프로그래밍했습니다. 젤다의 전설의 사운드 역시 수많은 물리 엔진이 적용되고 있는 것이죠. 젤다의 전설은 왜 특별한 게임일까요? 왜 자유도가 높은 게임이라고 얘기할까요? 그것은 재밌는 것을 만들기보다는 재미있는 일이 일어날 수 있는 시스템을 만들었기 때문입니다. 오브젝트의 움직임을 결정하기보다는 그것이 움직이도록 하는 구조를 만드는 것, 모든 소리를 만들기보다는 그런 소리를 내는 체계를 만드는 것, 독특한 상호작용을 만들기보다는 그런 상호작용이 일어나게 하는 요소를 만들었기 때문입니다. 젤다의 전설은 물리법칙이라는 철저하게 정해진 규칙을 통해 세상을 만들었지만 그 규칙이 자유로운 세계를 만든 핵심 단어였습니다.